자, 다음 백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 번 에이비씨디번 한번 보세요. 에이비씨디번 한번 보시면, 자, what, that, whether, when이에요. 아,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what이 나왔고 that, whether, when이 나왔단 말이에요. 굉장히 골고루 나와 있죠, 지금. 골고루 나와 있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어, 자, 얘는 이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로서 the thing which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at은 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쓰이죠. 일단은 명사절 접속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that도 되고요. 뒤에 어떤 형태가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격절에 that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어, 명사절 접속사를 이끌어줍니다. 그리고 when은 시간 부사절 접속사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뭐뭐 할 때라는 말입니다. 자, 성격들이 굉장히 다 다른데요. 문제의 형태를 좀 보셔야 되겠네요. 자, 일단 주어 동사 찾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주어 뭐죠? 네, 주어 찾아보세요. 네, 그렇죠. The new product. The new product가 주어가 되겠고, 그리고 어, 동사를 찾아보세요. 동사. 네, 동사는 be expected to 동사원형이요. 뭐뭐 할 것으로 기대된다. 자, 새로운 제품이 주어, 그리고 기대된다, 뭐뭐 할 것으로 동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을 포함한 blank를 포함한 덩어리는 전부 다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없어도 괜찮은 그런 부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골라줘야 되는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형용사절이라고 얘기하죠. 관계대명사를요. 자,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 어, 매달 거의 출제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관계대명사 문제는 한두 문제는 파트 파이브에서 반드시 출제된다. 네, 그래서 꼭 보셔야 되고요. 관계대명사의 어, 정확한 정립이 안 되신 분들은요, 반드시 좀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 여기서 이제 주어를 꾸며주는 덩어리가 되겠는데 주어 명사를 꾸며주는 덩어리에 해당되는 것을 고르라는 문제. 자, that이 정답이 되겠는데요. 얘는 거리가 멀어졌죠. 네, 왜냐하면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명사절 whether 삭제, 그리고 부사절 접속사 when 삭제입니다. 그렇다면 what과 that이 남았는데요. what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선행사가 포함된 관계대명사라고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the thing에 해당되는 the thing에 해당되는 명사 the new product가 있었기 때문에 정답을 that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the new product, 네, 그리고 that절 Malaysia branch is currently developing. 말레이시아 지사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신제품은 기대됩니다. Generate sensational interest 끊어주시고 among teenagers입니다. 그러니까 십 대들 사이에서 십 대들 사이에서 아주 센세이셔널한 아, 흥미를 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번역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관계대명사인데 간단하게 좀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관계대명사는요, 다른 말로 이제 형용사절 접속사라고 제가 아까 한다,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그쵸? 자, 관계대명사가 주어 그리고 어, 자, 이렇게 좀 먼저 정리하죠.
네, 관계대명사의 덩어리를요, 네, 덩어리가요, 주어를 꾸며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사는 뭐 나오겠죠. 뭐 보어가 나오건 뭐 목적어가 나오건 뭐가 나오건 간에 말이에요. 그리고 또 뭘 꾸며줄 수 있냐면은 요 놈을 꾸며줄 수 있어요. 관계대명사가. 네, 관계대명사의 덩어리가. 네, 이렇게. 보어가 그렇지만 언제, 언제? 네, 명사 보어일 때, 그쵸? 네, 그리고 어, 목적어도 마찬가지로 네, 목적어 명사일 때 관계대명사 덩어리가 어, 수식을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꾸며주거나 보어나 목적어나 아니면 여러분들 주어 동사 나오고요. 그리고 목적어 나오고요. 전명구의 구조가 나왔을 때 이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도 있어요. 관계대명사가. 어떤 명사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꾸며주는 경우도 있고요. 어쨌든 정리를 하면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긴 형용사이고 그리고 그 긴 형용사는 아, 앞에 있는 명사 주어 그리고 보어, 명사 보어 그리고 명사 아, 목적어 네, 이런 걸 꾸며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육 번 관계대명사에 대한 아, 문제였고요. 자, 다음 백칠 번 넘어가 볼까요? 네. 자, 백칠 번 문제입니다. 자, 선택지문 이렇게 딱 보시면요. 다 전치사가 나와 있는데, 어, 이 문제 굉장히 전형적으로 나오는 문제에 해당이 되죠. 자, 이 문제가 이제 이번 달에 나올 때가 됐어요. 네, 한참 안 나왔는데, 어, 번갈아 가면서 이제 계속 나오는데, 어, 자, 세네 달에 한 번씩 쭉 꼭, 어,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자, by와 until의 차이가 되겠는데요. 자, 둘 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말로 음, 까지라는 의미가 되죠. 그쵸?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둘 다 까지인데 이제 우리가 외울 때 이렇게 외웁니다. 이거는 완료고 얘는 계속이다. 근데 이 의미를 잘 기억, 의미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네. 이거 좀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해석상 언제까지, 그쵸? 그리고 얘는 그때까지 계속 쭉 이런 개념이거든요. 근데, 음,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앞에 있는 동사를 좀 체크해 보셔야 돼요. 이 동사가 어떤 형태의 동사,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 동사인가, 네, 그걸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어, 한마디로 이제 지속성이라고 얘기해요. 지속성. 네. 그게 계속 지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뭐 예를 들어서 그때까지 끝내야 된다, finish it by, 그쵸? complete it by, 뭐 이런 것들. 이런 동사들은 그때까지 끝내는 행동과 뭐 동작이 이런 게 완료가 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어, 뭐 계속되는 것들은 어, 뭐 머문다, stay until, 그때까지 쭉 머문다라든지, 뭐 상태 동사하고 형용사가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the store is open until, 자, 상점의 문을 열어놓는다, 계속 그때까지 언제 쭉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would be postponed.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꼭 애매할 거 없고요. 자, would be postponed입니다. 연기가 될 것이다. 음, 연기가 이때까지 완료가 딱 되나요?
아니죠. 연기가 된 상태로 그때까지 쭉, 네, 그래요. 그리고 until the day after tomorrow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until이 돼야 되는데요. 모레까지로 연기될 거다. 그런 말이 더 어울리기 때문에 by가 아니라 until이 돼야 돼요. 자, before나 throughout은 좀 성격이 어, 틀리죠. 네, before는 접전이 다 된다라고 합니다. 자, 접전이 다 된다라는 얘기는 접속사, 전치사가 다 된다라는 얘기예요. before가 접속사가 된다라는 얘기는 뒤에 기본적으로 뭐가 온다는 소리예요? 네, 그렇죠. 주어 동사가 온다는 소리고 전치사가 된다는 얘기는 before 명사가 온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throughout이라고 하는 것은 네, 얘는 또 굉장히 시험이 잘 나오는데요. 네, 이따 좀 정리해드리고 자, 먼저 the day after tomorrow, 모레까지로 연기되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throughout 먼저 정리할까요? 네, throughout은 D번에 있는 throughout. 자, 요 놈은요. throughout이라고 하는 놈은 요 뒤에 throughout the nation 이렇게 한번 묶어서 그동안 나왔던 것들을 한번 네, 써드릴게요. Throughout the nation 한번 따라해 보세요. Throughout the nation. 네, throughout the nation 하면 얘가 이제 전국에 걸쳐라는 그런 뜻이에요. Throughout the nation. 그래서 이렇게 여기 뒤에 지금 nation 같은 장소, 뭐 country, nation 이런 것들 다 시험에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어, throughout the day 하게 되면 얘가 하루 종일이라는 그런 뜻이 돼요. 네, 시간을 나타내는 어, 그런 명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throughout the day가 시험에 나왔었고 하루 종일, 뭐 일 년 내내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throughout the year입니다. 그래서 이 뭐뭐 내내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 뭐뭐 곳곳에 또는 뭐뭐에 걸쳐, 네, 전국에 걸쳐, 전국 곳곳에 뭐 이런 의미를 가져요. 이 덩어리를 하나 좀 외워두시게 되면요. 시험에 얘도 항상 나오는 놈이기 때문에 어, 암기를 꼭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고요. 네, The day after tomorrow는 뭐죠? 얘는 얘는 뭐예요, 뜻이? 네, 모레라는 뜻입니다. 자, 요거는 뭐 쉽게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이라고 하는 게 이제 today잖아요. 그쵸? Today. 네, 그러면 어제는 다 아시다시피 yesterday고요. 네, today, yesterday. 그리고 모레는 뭐예요? 네, tomorrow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엘씨에서도 굉장히 중요한데, 네. 자, 요 날입니다. 그래서 the day예요. The day after, 뭐뭐 뒤에 tomorrow잖아요. 그래서 요게 지금 나온 요 덩어리가 모레라는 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날이죠. 요 날. 그쵸? 역시. 네, the day. 그리고 뭐뭐 전에라는 말이 before. So the day before yesterday 하게 되면 그저께라는 그런 말이죠. 그저께라는 말이랑 네, 모레라는 말 네, 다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네. 자, 백칠 번 이런 식으로 좀 암기하시면 더 편하게 암기가 되실 겁니다. 오케이. 백칠 번까지.
네. 봤고요. 자, 다음 백팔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자, 백팔 번 문제는 자, 이것도 이제 에이비씨디번을 보시니까 전부 다 동사에 해당이 되는 건데 뒤에 over라고 하는 전치사가 딸려 나왔네요. 그쵸? 자, 요 놈과 함께 붙어서 똑같아요, 여러분들. 아까 동사 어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아까 형용사 아까는 그 아, 그쵸. 부사 어휘 문제였죠. 근데 이제 동사일 때도 똑같습니다. The seminar라고 하는 놈. 네. 명사, 목적어 이렇게 붙었어요. 네. 그러면 요 세미나를 뭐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에, 여기서 이제 preside라고 하는 놈이 over가 붙어갖고요. preside over 하게 되면 주재하다, 이끄는 거 있죠. 회의를 이끄는 거. 회의를 주재하다, 세미나를 주재하다, 회의, 세미나를 이끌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preside over 뭐 이렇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정답은 이제 에이번이 되겠고요. 사실 어휘 문제가요, 이렇게 요 부분만, 짧은 부분만 보고 풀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부분만 풀고 그냥 넘어가야 되겠다 이러시면요, 여러분들 아, 요런 놈들 좀 더 더 자세히 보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요 놈들 좀 자세히 보셔야 되고 어, 중복되는 것이 다 돼, 요것도 되고 뭐 C도 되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런 경우에 어떤 경우에 그게 굉장히 많으냐면 파트 파이브보다 식스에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파트 식스에서 어, 다 되기 때문에 전체 문맥을 살핀다든지 앞에 문장, 뒤에 문장 보신다든지 하는 것들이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은 뭐 굉장히 쉽게 풀렸지만 네, 그런 것들 주의하셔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도록 하시고요. 자, 맨 앞에 in the event that이라고 하는 게 나왔네요. 자, in the event that, 뭐뭐의 경우에는 이런 뜻이야. 주어가 동사인 경우에는 아까 여러분들 that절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 정리했잖아요. 그쵸? 자, 주어가 동사인 경우에는 이라는 식으로 번역을 하고요. In the event that the new C E O is unable to preside over the seminar on Wednesday. 어, 수요일 날 세미나를 preside over, 주재, 이끌고 나갈 그러한 상황이 안 된다면 씨이오가 그런 경우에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in the event가 접속사 덩어리 덩어리니까 in the event 접속사니까 이 Wednesday까지를 이제 종속절이라고 봐주셔야 되겠고 주절. Next ranking available manager. 네. 다음 순번에 이 매니저, 이용 가능한 매니저가 할 수 있는 매니저가 아, 그 책임을 떠맡는다라는 뜻이죠. 네, 그 책임을 떠맡게 될 거다. 뭐 이런 말로 어, 번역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preside over가 정답이 돼야 되겠고요. 자, present. 요 놈은 이제 여러분들 강세가 뒤에 가게 되면은 이제 아, 뭐 제시하다, 네, 주다라는 뜻이 있고 present 하게 되면은 이제 뭐 선물이라는 그런 의미가 또 있잖아요. 그다음에 persuade는 설득하다. 그다음에 perceive는 뭐 인지하다라는 그런 뜻의 아, 동사였습니다. 자, 백팔 번 동사 어휘 문제였고요. 자, 다음 백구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구 번 문제는 음, 네. 자, 일단 A, B, C, D번을 보니까 전부 다 fascinate라고 하는 C번의 fascinate, 네, 라고 하는 동사에 해당이 되는 건데요. 음, 분사의 형태도 있고요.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네요. 네. 자, 그렇다면 전체적인 구성상 아, 이 although라고 하는 중점을, 아, although라고 하는 접속사를 기준으로 해서 음, 이런 구조예요. 자, 주동이 나왔고 접속사가 나왔고 그리고 주동이 나온 그런 형태, 그쵸? 네. 자, 요 형태에서 어, 요 형태에서요. 여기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즉, at부터 아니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여기서부터죠. critics부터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자, at the exhibition, 네, 전시회에서 critics, 네, 그러니까 자, critics는 뜻이 뭐예요? critics. 네, 얘는 비평가 뭐 이런 뜻이죠. 비평가, 평론가들이 아, 알게 되었다, 깨닫게 되다. 네, 이게 이제 알게 되다라는 그런 뜻의 아, 오형식 동사가 된다라는 거. 그쵸? 아까 우리가 make 동사 오형식 봤잖아요. 이게 문제풀이 하시면서요, 여러분들. 오형식 동사다라는 걸 감지하는 것과 이게 오형식 동사이고 뒤에 어떤 형태가 나오고 명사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나와야 된다 이런 것들을 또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물론 뭐 사형식 동사도 그렇고요. 모든 사형식 동사가 삼형식 동사도 쓸 수 있는 것처럼 오형식 동사가 아, 삼형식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네, 하지만 아, 지금은 뒤에 Miss Cruz artwork라고 하는 명사가 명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chunk 단위로, 덩어리 단위라고 얘기하죠. 볼 수 있는 눈이 있으셔야 되겠고. 자, 그렇다면 critics 주어 나왔고 have found가 나왔고요. 목적어 나왔고 목적격 보어가 와줘야만 되는 자리예요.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여러분들 목적격 보어라고 얘기하는데 보어라고 하는 것은 몇 형식과 몇 형식이 나와요? 네, 이걸 좀 지우고요. 먼저 이 형식과 오 형식의 보어가 나오잖아요. 그쵸? 음. 자, 이 형식 다 아시다시피 어떻게 돼요? 주어 동사의 보어 구조죠. 오 형식은요? 주어 동사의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구조입니다. 명사, 형용사죠. 네. 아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아, 우리 가주어 할 때, 그쵸? 네, 가목적어 할 때 명사가 나왔었잖아요. make it a point 동사원이 아까. 네. 가목적어였지만, 네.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동격이 되고 얘는 얘가 어떠하다라고 설명하는 게 돼요. 얘도 마찬가지죠. 목적어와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서 얘는 얘가 어떠하다라고 설명하는 관계예요.
그런데 명사인 경우를 좀 제끼고요. 형용사인 경우만 좀 얘기를 하는데 그 형용사가 분사형 형용사가 왔을 때, 그쵸? 자, 분사형 형용사 아이엔지가 올 수도 있고요. 이디의 형태가 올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분사라고 하는 것은 능동적 개념, 수동적 개념, 능동적 의미, 수동적 의미를 띠고 있어요. 그쵸? 의미를 띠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이런 구조. 예를 들어서 어, 자, 그 게임은 재미있었다 하면 어떻게 돼요? The game was exciting 이죠. 내가 그 게임을 보고 굉장히 흥미로운 감정을 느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I was excited to see the game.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I was excited 이런단 말이에요. 주어가 감정을 유발하면, 그러니까 주어가 감정을 유발하면 요거를 좀 외우실 필요가 있어요. 주어 감정이죠. 예, 감정을 유발하면 아이엔지의 현재 분사. 주어가 감정을 느끼면 이디의 과거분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얘도요. 이건 여러분들 또 문제 잘 푸시는데 여기에서 걸리는 놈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 자, 나중에 이제 어, 수업 시간에 보시면은 재귀대명사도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린 바 있죠. 우리 어, 빅플러스 일 점반 분들 다 알고 계시죠? 자, 아, 요거 여러분들 보시면요. 목적어, 재귀대명사도 목적어하고 목적, 그 목적어 오형식 구조에서 좀 많이 틀리신 분들 많아요. 음, 삼형식은 굉장히 잘 푸시는데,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는데, 목적격 보어와의 관계에서 명사, 형용사의 관계, 그쵸? 네, 동격이 되고, 얘는 얘가 어떠어떠하다라고 설명하는 관계됩니다. 그렇다면, 자, 얘네들이, 비평가들이 알았어요. 이 사람의 미술 작품이, 자, 보세요. 미술 작품이 감정을, 미술 작품이잖아요. 그쵸? 미술 작품이 이러한 감정, 매혹적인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죠. 그쵸? 느끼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안 적었는데, 이거 똑같아요. 예. 얘도 ing, ed예요. 음. 그대로고요. 감정을 유발하고 느끼는 거죠. 느끼는 게 아니라 이러한 감정을 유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답으로 골라주셔야 되죠. 예, 그쵸? 예, 그래서 아, 아, 이런 거 한번 영작해 볼까요, 여러분들? 나는 알게 되었다, 알아냈다, 그것이 재밌다는 것을 해보세요. 시작. I, I found it interested예요, interesting이에요? 그렇죠, interesting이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I found the game, I found the ball game exciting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야구 경기가 재밌다라는 것을 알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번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정답은 에이번의 아, fascinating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분사의 형태가 와야 되는지를 어, 묻는 그런 문제에 해당이 되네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갈까요? 자, 백십 번 보겠습니다.
자, 백십 번 문제는 A, B, C, D번을 보니까 다 요동사, 그렇죠? 자, rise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는데, 자, 이걸 딱 보시면요, 여러분들 떠올려야 되는 게, 아, 제 자동사야. 이거 떠올려야 돼요. 그렇죠? 자동사고, 그리고 뭐는 안 된다? 수동태가 안 된다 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수업 시간에 맨날 제가 rise 나오게 되면 얘랑 비교하는 놈이 있죠? 예, 우리 수업 들으신 학생들 뭐가 있어요? 그렇죠. raise가 있습니다. raise가 타동사로 뭐뭇을 올리다고요. rise는 오르다입니다. 삼 단 변화 간단하게 써드리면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규칙 변화하죠. 그대로. 그래서 raise, raised, raised 이렇게 돼요. 네, 자, 요거였죠. 근데 수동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얘기하죠. 자, 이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자동사는 왜 수동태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은요. 아, 수동태 공부 다시 하셔야 돼요. 다시 하셔야 돼요. 수동태를. 수동태라고 하는 거 정의 자체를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 수동태 하면은 학교 다니시면서 딱 생각나는 그림이 뭐가 있어요? 그림이. 음, 이런 그림 생각 안 나세요, 이거? 네, 주어동사 목적어라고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이렇게 화살표 하잖아요. 얘가 주어로 나오고 네, 동사의 기본 형태, 물론 이 형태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죠? 기본 형태 be 피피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이 주어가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오거든요. 네. 이 덩어리를 삭제해서 없앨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수동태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수동태까지 나오고 마침표가 찍힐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수동태가 되려면요, 목적어가 있, 있는 게 필수예요. 목적어가 있어야 수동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형식, 즉 자동사에 해당되는 일, 이 형식 안 되고요. 삼, 사, 오 형식이 수동태가 될 수 있죠. 뭐 수동태도 얘기하면 굉장히 길어요. 그렇죠? 사 형식, 오 형식 수동태에 대한 또 오답률이 높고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또 더 자세하게 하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죠. 자, 그럼 이 문제를 보시게 되면 자, practices까지가 이제 끊기게 되겠고요. productivity, 생산성이 올랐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생산성 현재 완료, 아, 쏘리, 쏘리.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명사잖아요. 그쵸? 자, 생산성 명사고 주어가 되는 거고, 이 생산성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아, 아까 요 문제 풀이할 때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렸잖아요. 지금도 똑같은 구조입니다. 동사인데 동사 아닌 거 분사 이렇게 하나씩 쓱 넣죠. 여러분들에게는 보너스죠. 이건 삭제죠. 소거법을 이렇게 항상 이용하셔야 돼요. 어떤 파트건 간에. 뭐 파트가 대표적이죠. 엘씨에서. 어, 마찬가지로 얘도 없애주시고, 그렇다면 셋 중에 하나인데 아까 얘기했던 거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동사가 나왔어. 세 가지 체크. 뭐, 뭐예요? 뭐. 네, 뭐죠? 먼저 네, 수일치.
태, 시제 이렇게 가잖아요. 아까는 여기서 끝났어요. 일 번 문제 기억나시죠? 그런데 이번에는 아, 얘를 삭제하고 나니까 수일치는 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어디로 넘어오느냐 하면 요 놈으로 넘어오는데 갈렸어요, 이제. 그렇죠? 수동태 두 놈하고, 그렇죠? 이렇게 써드릴까요? 네. 자, 수동태 두 놈하고 능동태 두 놈이 있어요. 끝났잖아요. 아까 rise 동사는 뭐가 안 된다? 네, 그렇죠. 수동태 안 된다 그랬으니까 B, C, B, D번도 삭제, 능동태. 문제 풀이하실 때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문제 풀이할 때 이렇게 넘어가고 다 해석하고 하지 마셔야 돼요. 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문제를 풀이하고 뭐 문제 풀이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꼼꼼하게 체크하는 게 중요하니까. 제가 수업하면서 항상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 어, 자, 공부는 굉장히 미련하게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문제를 직접 시험장에서 푸실 때는요, 굉장히 약삭빠르게 푸셔야 돼요. 네, 약삭빠르게 이렇게 동사가 특히 그렇게 풀 수 있잖아요. 그쵸? 소거법을 이용해서 없애고 없애고 하니까 금방 답이 툭 튀어나와요. 네, 그렇게 가고 가셔야 되지만, 네, 요건 이제 공부하는 거니까 중요한 포인트들도 좀 짚어드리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얘 문제는요, has risen 정답이 돼야 되겠네요. 그쵸? 네, 능동태인 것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백십 번까지 문제 풀었고요.